부모님의 원수, 이날을 위해 20년 동안 피나는 수련을 했다.
가소롭구나. 아직 100년은 이르다.
그렇게 웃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다. 간다! 이야!
이야! 이렇게 끝인가?
이런 온천 일동 축제 시간이잖아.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지.
20년을 기다렸다며!
부모님의 원수를 갚는 것보다 중요하다. 온천일동 온마음 축제 사전접수 10월 22일까지.
군대 있을 때 있잖아.
우리 헤어져.
갑자기?
온천일동 축제 보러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늦었잖아. 아우, 짜증나.
나 왔다. 같이 가, 경혜야.
축제를 못 갈 바엔 헤어지고 만다. 온천일동 온마음 축제 사전접수 10월 22일까지.
드디어 거대 마약 조직의 아지트를 찾아냈다. 여기까지 오는데 무려 10년이나 걸렸다. 이제 놈들을 잡기 바로 코앞이다.
기필코 놓치지 않겠습니다.
내가 셋을 세면 들어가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투입! 다들 꼼짝 마. 어디가?
온천일동 축제 시작해가지고요.
나도 데리고 가지.
범죄 소탕보다 온마음 축제가 더 땡긴다. 온천일동 온마음 축제 사전접수 10월 22일까지 놓치지 마세요.